여기 수프를 먹으려는 여자가 있습니다. 숟가락이 너무 길어 입까지 닿지 않았어요. 이 수프를 마시는 사람은 천국에 가지만 실패하면 영원히 지옥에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전해 내려왔죠. 사람들은 가족조차 잊은 채 자신의 천국행 수프만 중요하게 생각했어요. 하지만 숟가락이 길어 아무도 성공하지 못했죠. 딸이 수프를 한 스푼 뜨려고 하는데 아빠가 숟가락으로 쳤어요. 딸이 먼저 먹으면 자신이 지옥에 떨어질까봐 두려웠기 때문이었죠. 중심을 잃고 우물 속으로 추락할 뻔했지만 긴 숟가락 덕분에 겨우 버텼어요. 소란 속에 실수로 남동생에게 수프를 쏟았죠. 화가 난 남동생은 아버지 숟가락을 쳐서 부러뜨렸어요. 아버지는 숟가락 없이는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에 절망했죠. 그 순간 수프가 가득 담긴 긴 숟가락 하나가 다가왔어요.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죠. 방금 자신이 못 먹게 했던 딸이었어요. 숟가락은 무거웠고 손은 부들부들 떨리고 있었죠. 그때 기적이 일어났어요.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씩 숟가락을 뻗어 수프를 함께 받치기 시작했어요. 아버지는 드디어 수프를 한 모금 마셨고 얼굴은 온화해지며 생기가 넘쳤죠. 모두 금방 깨달았어요. 자신의 입에는 넣을 수 없어도 서로를 먹여줄 수는 있다는 사실을요. 그 순간부터 함께 수프를 나눠 먹었어요. 이것이 처음부터 신이 주고자 했던 교훈이었죠. 천국으로 가는 유일한 길은 서로를 도와가며 사는 것이었어요.